아나스타시아가 들려주는 이야기. 아나스타시아가 받은 교육. 엄마 아버지를 거의 기억하지 못하고 할아버지 증조할아버지를 가끔 봤다면 누구한테 말을 배웠냐고 내가 아나스타시아에게 물었다. 돌아온 대답은 나를 놀라게 했다. 처음에는 그 뜻을 이해하지 못했지만 나는 차차 알게 되었다. 나의 질문을 받고 아나스타시아가 되물었다. 여러 사람들의 말로 얘기하는 능력을 묻는 거야? 여럿이라니 무슨 말이야? 그럼 당신 여러 말을 할 줄 알아? 그럼. 독일어, 프랑스어, 영어, 일어 중국어도? 응. 아나스타시아가 답하고 덧붙였다. 내가 지금 당신의 말로 얘기하잖아. 러시아 말로 얘기 중이다 이 말이지? 어. 그 말은 너무 단순하고 내가 당신이 사용하는 표현과 단어들을 써서 말하잖아. 아니, 최소한 그렇게 노력하고 있잖아. 처음엔 당신이 쓰는 어휘가 많지 않고 반복되는 표현이 많아 처음엔 조금 어려웠어. 감정도 약하게 표현되고. 그런 말로는 원하는 모든 것을 정확히 모두 묘사하기 어려워. 잠깐, 아나스타시아. 내가 외국어로 뭐 하나 물어볼 테니 대답해봐. 나는 영어로, 프랑스어로 안녕이라고 말했다. 그녀는 지체하지 않고 대답했다. 유감스럽게도 나는 외국어를 모른다. 학교에서 독일어를 3년이나 배웠는데. 나는 학교에서 친구들과 달달 외운 문장을 통째로 생각해내서 아나스타시아에게 말했다. Ich liebe dich und gib mir deine Hand. 그녀는 내게 손을 내밀며 독일어로 답했다. 나는 네게 손을 준다. 답을 듣고는 놀라 내 귀가 믿기지 않아 물었다. 그럼 뭐야? 모든 사람들한테 모든 언어를 가르칠 수 있다는 거야? 이 신비한 현상에 뭔가 단순한 설명이 있을 거라 직감하고 그걸 알아내서 사람들에게 알려야겠다고 생각했다. 아나스타시아, 내 말을 활용하여 내가 알아들을 수 있게 구체적인 예로 설명해봐. 나는 좀 흥분하며 청했다.
알았어. 알았어. 흥분하지 말고 진정해. 안 그러면 이해 못할 거야. 근데 우선은 당신한테 러시아 말로 글쓰기를 가르쳐 줄게. 나 글 쓸 줄 알아. 외국어 공부하기나 말해봐. 그냥 글쓰기가 아니라 당신이 재능 있는 작가가 되도록 가르쳐 줄게. 당신은 책을 쓸 거야. 그건 불가능이야. 가능해. 아주 쉬워. 아나스타시아는 막대기를 집어 땅바닥에 러시아어 알파벳과 기호들 모두를 그려놓고 물었다. 여기 몇 자나 있지? 33. 내가 답했다. 그거 봐. 몇 글자 안 되지? 내가 그린 것을 책이라 할 수 있을까? 아니, 그건 그냥 글자일 뿐이야. 모두 그냥 글자라고. 근데 러시아어 책 모두가 다 이 보통 글자로 돼 있잖아. 맞지? 얼마나 쉬워. 그래. 하지만 책에는 글자들이 다른 식으로 배열되어 있지. 맞아. 모든 책들이 이 글자들의 다양한 조합으로 되어 있지. 사람은 느낌이 오는 대로 글자들을 그냥 배열하는 거야. 여기서 중요한 것은 소리와 글자로 된 조합이 아니라 느낌이란 거야. 사람의 상상으로 그려진 느낌. 읽는 사람한테도 그와 비슷한 느낌이 일어나고 그러면 그것들은 오래 기억에 남지. 당신이 읽은 책에서 뭐든 생각나는 상황이나 장면 있어? 있지. 잠시 생각 후 내가 말했다. 웬일인지 레르몬토프의 우리 시대의 영웅이 생각났고 아나스타시아에게 얘기를 시작했다. 그녀가 내 말을 가로막았다. 그것 봐. 당신은 이 책의 주인공들을 묘사할 수 있지. 이들의 느낌을 얘기할 수도 있어. 당신이 그 책을 읽은 후 적지 않은 시간이 흘렀거든. 그런데 내가 여기서 그 책에서 33글자가 어떤 순서대로 정렬되어 있는가, 그 글자로 어떤 조합이 만들어졌냐고 물으면 당신은 그걸 재생해낼 수 있겠어? 못하지. 그건 불가능해. 그건 진짜 어려워. 33글자의 모든 가능한 조합으로 한 사람의 느낌이 다른 사람에게 전달된 거야. 당신은 이들 조합을 보긴 했지만 바로 잊어버렸어. 하지만 느낌, 형상은 남아서 아주 오래 기억된 거지.
여러 가지 조건을 생각하지 말고 영혼의 느낌을 글자와 연결만 하면 영혼이 글자의 조합을 번갈아 가면서 필요한 순서대로 배열하는 거야. 독자는 나중에 글쓴이의 영혼을 느낄 수 있어. 그리고 쓴 사람의 영혼에. 잠깐, 아나스타시아. 나를 작가로 만드는 건 좀 나중에 하고 좀 쉽게 간단하게 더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가며 외국어 교육에 대한 얘기를 해줘. 당신한테 누가 어떻게 여러 외국말을 알아듣도록 가르쳤는지 말해봐. 내 증조할아버지가. 아나스타시아가 대답했다. 예를 들어 말해봐. 모두 다 빨리 알고 싶어. 내가 말했다. 알았으니 좀 진정해. 당신이 알아듣도록 설명해 줄 테니까. 당신한테 이게 중요한 문제라면 당신한테도 언어를 모두 다 가르쳐 줄게. 쉬워. 우리는 믿기 어려운 얘기야, 아나스타시아. 설명 좀 해보라니까. 얼마나 짧은 시간에 나한테 가르쳐 줄 수 있는데? 생각에 잠기더니 그녀는 나를 보며 말했다. 당신은 기억력이 벌써 별로야. 일상의 문제가 많은 당신한테는 많은 시간이 필요해. 얼마나? 대답을 기다릴 수 없이 조바심이 났다. 일상생활의 말 안녕 정도의 수준이라면 한 4개월에서 6개월 정도? 아나스타시아가 말했다. 알았어, 아나스타시아. 증조할아버지가 어떻게 가르쳤는지 말해줘. 나하고 놀아줬지. 어떻게 놀았는데? 말해봐. 좀 진정하라니까. 긴장을 풀어. 왜 그리 흥분하는지 도대체 알 수가 없네. 그리고 조용히 말을 이었다. 증조할아버지는 장난하듯 나와 놀았어. 할아버지 없이 증조할아버지 혼자 오실 때면 항상 내게 다가와서 허리를 굽혀 인사하고 손을 내밀면 나도 손을 내밀지. 그러면 내 손을 쥐고 한 무릎을 꿇고 입을 맞추고 말하는 거야. 안녕, 아나스타시아. 그런데 한 번은 오셔서는 전과 똑같이 다 하고 항상 그러하듯이 나를 다정하게 쳐다보시는데 뭔가 다른 말을 하시는 거야. 난 놀라서 증조할아버지를 쳐다보니 다시 또 뭔가를 말씀하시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나는 참지 못하고 물었어. 할아버지, 무슨 말 해야 하는지 잊어버렸어?
잊었구나. 할아버지가 말했지. 그리고 다시 나로부터 몇 발짝 떨어지더니 뭔가 생각하고 다시 다가와서 손을 내미는 거야. 나도 할아버지한테 손을 내밀었지. 할아버지는 무릎을 꿇고 내 손에 입을 맞추었지. 시선은 다정하고 입술은 움직이는데 말씀은 안 하시는 거야. 나는 진짜 깜짝 놀랐어. 내가 할아버지한테 살짝 말해줬지. 안녕, 아나스타시아 라고 말했지? 맞다. 증조할아버지가 맞장구치고 웃어주셨어. 그때야 나는 이것이 장난인 줄 알았지. 우리는 그렇게 자주 놀이를 했어. 처음엔 간단했는데 점점 더 어려워졌지. 더 재밌어지기도 했지만. 놀이는 3살 때 시작해서 11살 때 끝났어. 주의 깊게 상대방을 바라보면 그가 어떤 말로 얘기하든 말없이도 이해할 수 있게 되지. 이런 대화는 말보다 훨씬 완전하고 빨라. 세상에선 이를 두고 생각을 먼 곳으로 전달한다 라고 말하는 거야. 환상세계의 현상이라고 하기도 하고. 하지만 이건 사람에 대한 주의 깊은 태도, 잘 발달된 상상력, 좋은 기억력일 뿐이야. 이걸 이해하면 좀 더 완벽한 정보 교환의 순간뿐 아니라 사람의 영혼, 동식물 세계, 모든 세상의 이치를 알게 되는 거야. 아나스타시아, 근데 여기서 왜 갑자기 텃밭에서 자라는 식물 타령이야? 그것이 무슨 의미 연관이 있다고. 무슨 의미라니. 어린아이는 식물 세계를 우주 이치의 일부분으로 이해하고 자기의 별들과 접속을 하거든. 별들과 부모의 도움으로 진리를 빨리, 아주 빨리 깨달아. 심리, 철학, 자연과학 등등 당신 세상의 학문 분야에서도 급성장할 수 있어. 이런 놀이를 하면서 예를 들기 위해 인조 세상에 어떤 것이든 인조물이 이용된다면 아이는 혼란에 빠지게 돼. 자연의 힘, 우주의 힘이 그를 돕지 않을 거야. 아나스타시아, 내가 말한 적 있지? 아이는 결국 좋은 농사꾼은 되겠어. 그런데 다른 영역의 지식은 어디서 생기냐고. 이런 식으로 성장한 사람은 우리의 어떤 학문 분야에서도 빨리 터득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긴다고 아나스타시아는 주장하기 시작했다. 아나스타시아 홍보팀.